이 차량을 출고하면 현금 payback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을 출고하시면 제가 서비스를 이것저것 왕창 챙겨드리겠습니다. 기존 차량 아직 계약기간이 남으셨다고요?
조남지 정부가 공모한 취업 성능 전담 공모에 선정돼.
그 위약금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장기렌트 알아보실 때 흔히 듣는 딜러의 제안입니다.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듯이 그에 따른 조건이 붙습니다. 현금 payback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유통구조로 여러분들께 돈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특판이 아닌 대리점 방식으로 출고를 하면요, 저희가 대리점 수당이라는 걸 받습니다. 그 수당의 일부분을 고객에게 지원을 해드리는 거고요. 또 다른 방식은 특판으로 저렴하게 진행을 해도요, 이 안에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리는 만큼 수수료를 넣고 이제 본인 영업수당까지 추가로 넣으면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고객님께서는 돈을 지원을 받으시고 계약 기간 동안 본인이 받으신 그 지원금을 매달 납부를 하시는 겁니다. 물론 그 이자까지 포함해서요. 이 특판 할인은 무엇일까요? 바로 제조사 대리점을 거치지 않고 이 할부 금융사와 제조사와 다이렉트 주문을 하는 겁니다. 수당이 빠졌기 때문에 그 수당만큼 할인이 들어가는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할인은 딜러가 받아오는 걸까요? 당연히 아니고요. 이 금융사 캐피탈이 받아오는 겁니다. 딜러가 할 수 있는 건 가격 비교를 해서 최적의 조건으로 고객에게 드리는 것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장기렌트 알아보실 때 현혹되지 마시고요. 전부 이 수수료 또는 이 출고 방식에 따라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릴 수 있는 폭이 있거나 없을 수 있습니다. 설령 어떤 이벤트가 없다 하시더라도 고객님께서 받으시는 렌탈료가 정말 저렴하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니까 좋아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량, 특판 차량은 말 그대로 렌트사가 미리 선 주문한 차량으로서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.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사양이 없더라도 이 차량을 특판으로 발주를 넣으면 대략 한 달 정도 후에 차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. 렌트 기간은 짧을수록 렌탈료가 올라가고요. 기간이 길수록 렌탈료가 내려갑니다. 약정거리는 만 킬로미터로 하면 렌탈료가 가장 저렴하고 연 오만 킬로미터로 하면 이렇게 많이 올라갑니다. 보증금을 넣으시면, 어, 월 이율이 내려가고요. 보증금은 돌려받습니다. 선납금 방식으로 하시면 렌탈료를 미리 내시기 때문에 렌탈료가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반납하시는 게 아니고 차량을 인수하신다고 하면 저렴한 금융사는 순위가 달라집니다. 딜러가 수수료를 넣지 않고 수수료 영원으로 출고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렌탈료가 또 내려갑니다. 적합한 견적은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서 달라집니다.
제가 보여드렸지만요, 장기렌트 업무가 별게 없습니다. 출고 방식 특판, 그리고 수수료 없이 뭐 추가 재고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면 렌탈료가 더 내려가겠죠. 이 조건 외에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여기서 아셔야 될 점은요, 에이전시 영업사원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. 할인을 받아올 수 있는 권한도 없고요. 특별한 어떤 권한이 있는 게 아니니 여러분들께서는 정말 좋은 시기에 말을 휘황찬란한 말을 하는 딜러보다는 정말 실속 있는 제안을 드리는 영업사원을 만나서 계약하시는 걸 진심으로 희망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